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분석 유튜버 스티븐 한스입니다. 자, 팔월 이십일, 이십일일까지 있는 금요일, 토요일 K리그, 유럽리그, 그리고 미국 메이저리그 사커 총 여섯 경기에 대한 경기를 분석하기 전에 영상 아래 한스 멤버를 가입하시면 오늘의 경기 분석 영상 업로드 전에 예상 주력픽을 미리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가입 시에는 반드시 구독과 알림종 설정 필수라는 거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의 첫 번째 경기는 K리그 일 부 이십육 라운드. 자, 대구 에프씨는 현재 오 위. 아, 오 위가 아니죠. 맞나? 광주 에프씨는 십 위. 아, 그러네요. 대구가 지금 오 위까지 떨어졌습니다. 자, 대구가 현재 오 위로 승점 삼십사 점으로 지금 현재 오 위까지 떨어진 상태고, 광주는 십 위로 강등권 후보죠. 자, 양 팀의 근황을 보면 대구는 직전 경기 강원 에프씨를 상대로 원정에서 이 대 영으로 패했습니다. 다음 경기는 인천 유나이티드 원정 일정을 앞두고 있고요. 광주는 인천을 상대로 일 대 영으로 승리하고, 다음 경기는 성남과의 홈 경기를 앞두고 있죠. 자, 이번 경기에는 양팀의 부상 결장자가 있는데요. 자, 일단은 대구에는 박기동, 서경주, 이용래, 김재우 네 명의 부상자들이 있지만은 이들 중에 몇 명은 아마 거진, 어, 다 회복돼서 출전될 수 있는 상황에, 어, 거의 근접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느 선수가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아, 그런 상황이고요. 광주 같은 경우는 공격수인 헤이스, 자, 미드필더인 김원식, 자, 경고도적으로 이번 경기 결장입니다. 게다가 광주의 공격진으로 영입한, 영입을 한 조나단은 훈련 도중에 부상으로 지금 결장인 상태고요. 게다가 미드필더 이한샘까지 다 부상 결장이죠. 여기서 유일하게 회복할 수 있는 선수는 박정수 미드필더 한, 한 사람밖에 없습니다.
자, 엄원상도 곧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아마 나올 가능성이 나와야만 하는 광주에프씨입니다. 자, 양팀의 비교를 다시 한번 한다면 가, 대구의 홈경기 이점, 그리고 광주의 공격진들의 부재. 자, 대구의 공격 포인트가 훨씬 더 높을 것으로 예상이 되면서 대구의 승리가 유리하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하지만은 광주에서는 엄원, 엄원상도 지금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핸승 햄무, 핸디로는 핸승 햄무 보험은 반드시 다 있어야 되는 상황일 것 같, 같습니다. 대구의 승리로 핸승 햄무. 자, 네덜란드 에레디비 이 라운드. 네이메는 어, 승격팀이죠. 현재 십팔 위, 즈볼레는 십이 위. 자, 네이메, 네이메는 지금 최다 실점으로 아약스한테 어, 영 대 오로 패한 탓에 최다 실점으로 지금 십팔 위에 뚝 떨어져 있는 상, 상태입니다. 자, 즈볼레는 어, 일 실점으로 비테세한테 일 대 영으로 패해서 지금 일 실점으로 십이 위에 있는 상황이고요. 자, 네이메는 이전 아약스전에서 오 대 영으로 대패를 당해서 지금 십팔 위에 있는 상태고요. 다음 경기는 어, 헤라클레스 원정 일정을 앞두고 있는 네이메는입니다. 반면에 즈볼레는 비테세전에서 영 대 일로 홈에서 패했죠. 자, 비테세는 어, 유, 유럽 컨퍼런스 어, 경기가 있는 걸 있, 있음에도 불구하고 비테세가 아주 빡세게 하, 했던 경기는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즈볼레가 너무나 경기력이 좀 떨어졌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즈볼레의 다음 경기는 빌럼 원정 일정을 앞두고 있죠. 자, 네메는 지금 미드필드와 중앙 수비수, 자, 두 명의 부상자가 발생을 했지만은 아직까지 이 선수들이 어, 정식으로 경기에 출전된 상태는 아닙니다. 반면에 즈볼레는 베르메스커르켄이 지금 부상주의로 거의 수비진이 회복 단계에 있죠. 자, 양팀을 비교하자면 자, 네덜란드 지도입니다. 자, 이전 네메는 아약스 원정에서 비테세의 밑에 있죠? 비테세의 바로 밑에 네이멘 홈 경기로 복귀한 상태고요. 즈볼레는 여기 있죠? 여기서 네이멘으로 원정 온 입장입니다. 자, 이들의 이동 거리는 결코 아주 멀지는 않아요. 물론 저 거리에서도 비행기를 타고 이동을 하는 입장입니다. 자, 일 라운드 아약스 원정 대패한 승격팀 네메. 자, 비테, 비테세를 상대로 홈에서 패한 즈볼레는 이번 경기 원정 있죠. 자, 이번 경기는 어, 승부를 정확하게 판단할 수 없는 경기로서 양팀의 박빙 승부가 예상되는 경기입니다. 하지만은 어, 역시나 보험은 반드시 필수 조건인 경기인 것 같습니다. 네, 자, 네이멘의 승리 또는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자, 분데스리가 이 라운드 라이프치히는 현재 십사 위, 슈투트가르트는 현재 일 위에 랭킹되어 있습니다. 라이프치히는 일 실점으로 십사 위에 놓여 있고요. 슈투트가르트는 오 득점으로 현재 어, 오 대 일로 어, 지금 일 위에 올라와 있는 상태죠. 자, 슈투트가르트는 그로이터 피르트를 상대로 승격팀 어, 인 저 그로이터 피르트를 상대로 오 대 일로 승리를 해서 지금 단독 오 위에, 아, 일 위에 올라가 있는 상황이에요. 자, 일단 라이프치히는 뭐 좋은 경기력을 좀 보였던 반면에 좀 마인츠의 어, 원정에서 일 대 영으로 패했죠. 여기서 라이프치히가 못했다는 건 아니에요. 다만 음, 결정력이 조금 아쉬웠다는 겁니다. 공격 포인트는 훨씬 더 좋았고요. 어, 실바의 또 헤더도 참 좋았고, 뭐 공격 슈팅도 참 다 좋았는데 마인츠의 골키퍼가 상당히 잘 막았습니다.
결국은 라이프치히는 다음 경기 볼프스 원정 일정을 또 앞, 앞두고 있고요. 자, 슈투트가르트는 뭐 친선전부터 시작해서 아르미니아전에서 오 대 이로 대승을 했죠. 바르셀로나를 상대로는 영 대 삼으로 패했습니다. 그리고 약팀인 또 포칼컵 디나모를 상대로 영, 영 대 육으로 또 다득점으로 승리했고요. 그로이터 퓨르트를 상대로 또 오 대 일로 다득점 승리를 했었죠. 다음 경기는 슈투트가르트는 프라이부르크와의 홈 경기를 앞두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슈투트가르트는 약팀한테만 강한 거는 분명한 것 같습니다. 양팀의 부상자. 자, 라이프치히는 마르셀 하스텐베르그, 그리고 수비수인 또 마르셀로 사라치니, 그리고 수비형 미드필더인 벤자민 헬리케, 세 명의 부상자가 있죠. 그리고 벤자민 헬리케는 뭐 가벼운 부상으로 복귀될 수도 있고 아마 결정될 수도 있는 좀 뭐 출전 여부는 불확실한 상황입니다. 반면에 슈투트가르트의 공격수인 모하메드 사코가 지금 추가 부상 결장자에 놓였고요. 그리고 수비형, 중앙 수비형 미드필더인 아타칸 카라저가 지금 추가 부상자의 명단에 또 추가로 명단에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 여기서 공격수와 미드필더인 어, 칼라직이랑 탕기 쿨리바리가 교체될 수 있는 유리, 유일한 후보이고요. 자, 양팀에 비교하자면, 자, 이전 라이프치히는 마인츠 원정에서 일 대 영으로 패하고 라이프치히 홈으로 복귀하죠. 자, 슈투트가르트는 이전 그로이터 퓨르트를 상대로 오 대 일로 승리를 했지만 홈에서 승리했죠. 그리고 라이프치히 원정으로 온 입장입니다. 자, 일 라운드 마인츠전에서 패한 라이프치히, 그로이터 퓨르트의 승격팀을 상대로 대승한 슈투트가르트. 결국은 그로이터 퓨르트가 경기력이 좋다는 게 아니라는 거죠. 부상자가 많은 상태에서 두 명의 추가 부상 결장에 놓인 슈투트가르트, 라이프치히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라리가 이 라운드 베티스는 칠 위, 카디스는 구 위. 자, 베티스는 현재 칠 위로 무슨, 어, 일 무를 했죠. 일 득점에 일 실점. 카디즈는 구 위로 똑같은 입장입니다. 자, 베티스는 이전, 어, 마요, 마요르카를 상대로 경기를 했었죠. 어, 홈이었나? 홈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 어, 일단 마요르카 경기를 했었고요. 그리고 다음 경기는 레알 마드리드 원정 일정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카디즈는 레반테를 상대로 홈에서 일 대 일 무승부, 다음 경기는 오사수나 일정을 앞두고 있죠. 자, 양팀의 부상자를 보시면 어, 지금 베티스에는 뭐 이전과 변동이 없는 상황인데, 하지만은 추가 부상자가 발생했습니다. 수비형, 왼쪽 수비형 미드필더인 알렉스 모레노가 추가 부상자에 놓여있는 상태죠. 자, 카디즈는 어, 알, 공격형 미드필더인 알베르토 페레, 페레아가 지금 추가 부상자에 놓여있는 상태고요. 하지만은 공격수인 나노 메사가 출전 여부를 어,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라인업에서는 뭐 베티스가 훨씬 더 좋긴 하는데요. 카디즈의 경기력도 만만치 않습니다. 자, 양팀을 비교하자면 일단은 저는 저기 베티스가 이전 마요르카 원정을 뛰었던 거를 기억하고 있거든요. 마요르카는 스페인의 우측 그 섬나라에 있는 마요르카에서 원정을 갔다가 베티스, 세비야와 아주 근접한 위치에 있죠.
홈으로 복귀한 상태고요. 카디즈는 베티스 아래에 있습니다. 여기서 베티스 원정을 온 입장이죠. 자, 카디즈의 원정 거리는 베티스와의 상당히 근접한 거리에 있으면서 뭐 피로도는 그만큼 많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자, 마요르카 원정에서 무승부한 베티스, 장거리로 복귀한 베티스의 근접한 카디즈, 카디스의 원정. 자, 베티스의 승리는 유리하겠지만은 다득점 승리는 힘들어 보입니다. 따라서 이번 경기는 위험한 경기, 가장 위험한 경기로서 베티스의 승리 또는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프리그 삼 라운드. 자, 브레스트는 현재 십일 위, 파리생제는 삼 위입니다. 자, 브레스트는 현재 십일 위로 연속 이 무, 어, 두 경기 무승부를 한 상태에서 이 득점에 이십 점이죠. 파리생제는 지금 연속 이 승을 거둬서 승점 육 점으로 현재 삼 위에 있죠. 육 득점에 삼십 점. 자, 브레스트는 스타드렌을 상대로 일 대 일 무승부, 리옹을 상대로도 일 대 일 무승부. 다음 경기는 스트라스부르 원정 일정. 자, 파리생제는 트루아 그리고 스트라부르 비교적 약팀을 상대로 연, 연승을 이어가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다음 경기는 스타드 랭스 원정 일정이죠. 양팀의 부상자는 브레스트는 지금 수비수와 골키퍼 단 두 명만 지금 부상 결장이고요. 아직 출전하지 않았던 선수들입니다. 그리고 파리생제는 어, 콜린 다그바, 그리고 리오넬 메시, 네이마르, 레안드로 파레데스 이들이 교체 후보로 또 등극, 아, 준비된 상태인데요. 하지만 출전 여부는 어, 확실하지 않습니다. 반면에 세르지오 라모스가 아직까지 부상이고 이드리사 게는 이제 코로나로 인하, 인해서 격리된 상태죠.
자, 양팀을 비교하자면, 자, 브레스트는 어디에 있을까요? 여기에 있습니다. 이번 경기는 브레스트 홈 경기이고요. 파리 생제는 프랑스 파리가 수도죠. 수도에 있는 파리 생제르맹. 예. 여기서 브레스트, 프랑스 서부 쪽으로, 서부 제일 끝, 브레스트 끝까지 이제 원정 가는 파리 생제입니다. 자, 브레스트의 공격은 상당히 위협적인 상태입니다. 리옹 원정, 리옹을 상대로 일 대 일 무승부를 했죠. 그리고 스타드렌도 상당히 날카로운, 어, 상당히 강해진 스타드렌이었는데, 스타드렌을 상대로도 브레스트는 결코 경, 공격 포인트가 지, 뒤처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브레스트의 공격, 아, 홈 경기고, 게다가 브레스트의 공격은 상당히 위협적인 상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거 있었습니다. 두 번째, 파리 생제의 네이마르 그리고 메시 출전 여부가 불투명합니다. 물론 나올 수는 있겠죠. 뭐 후반에 뭐 교체, 교체로도 충분히 나올 수는 있겠지만은 일단 브레스트의 경기력이 만만치 않다는 것은 반드시 참고할 사항입니다. 자, 음바페, 디마리아 출전이 되지만은 브레스트의 아주 견고한 경기력 때문에 줄곧 뭐 트루아, 뭐 트루아전이랑 뭐 이렇게 약팀만 상대했던 파리 생제였기 때문에 브레스트를 상대로는 다득점 승리가 장담할 수 없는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파리 생제의 승리를 예상을 하지만은 햄무는 반드시 기본으로 보험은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햄무, 햄패 다 가야 할 경기죠. 자, 마지막으로 오늘의 메이저리그 사커 이십일 라운드입니다. 자, 서부 지역의 이십일 라운드로 엘에이 갤럭시는 현재 삼 위, 산호세 어스카크는 구 위입니다. 자, 엘에이 갤럭시는 서부 지역의 삼 위로 승점 삼십오 점, 세너스는 산호세 어스카크는 구 위로 승점 이십삼 점.
자, 지금 엘에이 갤럭시는 이전 콜로라도 라피드를 상대로 일 대 이로 패하고요. 그리고 다음 경기는 로스앤젤레스 원정 일정을 앞두고 있죠. 산호세 어스쿼크는 미네소타 유나이티드를 상대로 일 대 일 무승부, 게다가 퇴장까지 발생했죠. 다음 경기는 콜로라도 라피즈 홈 일정을 앞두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양팀의 부상자. 자, 미국의 엘에이 갤럭시는 치차리토가 아직까지 다시 부상자에 놓였고요. 산호세 어스쿼크는 핵심 수비진들의 두 명의 부재가 있습니다. 나단 경고누적으로 결장이고요. 아, 그 징계로 이전 경기 퇴장으로 결장이 됐고요. 그리고 중앙 수비형 미드필더인 토미 토머스, 톰프슨이라는 선수가 또 부상으로 결장된 상태죠. 양팀을 비교하자면, 자, 엘에이 갤럭시는 이, 어, 미국 서부 로스앤젤레스 밑에 있죠. 여기서 연속 홈 경기고요. 새노스는 산호세 어스쿼크 또 바로 근, 아, 근접한 위치에서 엘에이 갤럭시로 원정 온 입장입니다. 자, 엘에이 갤럭시의 연속 홈 경기, 산호세 어스쿼크의 원정으로 퇴장자가 발생한 상태. 엘에이 갤럭시의 공격진 복귀로 엘에이 갤럭시의 승리를 유리하게 보고 있습니다. 엘에이 갤럭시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자, 오늘은 어, 내일 아침 어, 에, 뉴, 미국 리그까지 경기를 다 마쳤습니다. 저의 분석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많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해 주실 거죠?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